자, 오늘도 컨텐츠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링 1로 들어가자. 또 이번에 할 것은 카메라를 이렇게 확대 축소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이거를 풀로 땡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풀로 땡기면 이 정도인데 그냥 캐릭터가 그냥 이렇게 쥐똥만큼 보이죠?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야, 이거 shift lock을 쓰면은 이게 안 보이잖아. 오! 좋아요. 자, 여기 지름길 한 번 더. 지름길. 오! 지름길. 좋아요. 마우스 건드렸다. 나도 모르게. 어? 자, 여기 한 칸짜리 잘 지나가. 잘 지나가. 아, 진짜 씨. 아니, 저거 존나 어려운데? 아, 진짜 저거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저거? 아, 뭐 지름길 타면 빨리 갈 수 있으니까. 자, 여기 지름길. 아, 마우스 없는 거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? 자, 여기 스웩 루트. 아, 아이씨. 아, 스웩 루트 안해. 안해. 아, 마우스 휠에 자꾸 손이 간다. 아우 씨, 이게 습관이 있어, 습관. 오비 하는 사람들 이거 다 그럴걸? 이거 하라 그러면? 야, 지렁이 비켜. 아, 지렁이. 아, 여기 어떻게 해? 자, 여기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이제 계속 꾹 누르면 돼. 오케이. 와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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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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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잠깐만, 이거. 야, 이거 개얇잖아. 잠깐만. 오, 잠깐만. 아, 씨, 깜짝이야. 잠깐만, 여기 한 칸짜리 제발. 아! 좋아. 이거는 못할 것 같은데? 아우, 아, 이거 어떻게 해? Mid, mid, low. 매우 좋아, 매우 좋아, 매우 좋아. 아, 잠깐만, 저거 0.5칸 어떻게 하냐? 야, 잠깐만. 여기 맞지? 오, 으아, 잠깐만. 한 칸! 오케이! 어, 깼다, 깼다, 깼다. 오우, 씨, 미친. 야, 캐릭터가 너무 작아, 이거. 자, 여기 편한 구, 어우, 자, 이쪽으로 가고, 어이씨. 이거 하고, 여기 잘, 오케이, 적응됐어, 적응됐어. 아! 점프 잘 뛰고, 잘 뛰고, 잘 뛰고, 잘 뛰고. 2층을 갔다. 2층. 좋아요.
아니, 이거를 잠깐만. 야, 몰라. 그냥 지나가.